조선대학교 차기 이사 구성이 돌파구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 이사들이 임시이사 파견 요청을 거론하며 시간 끌기를 하고 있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기초선거에서 정당 공천제를 폐지하겠다던 민주당이 석연찮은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결정의 부담과 책임을 당원들에게 떠넘기려 하고 있습니다. 광주은행 매각 방식이 공개 경쟁 입찰 방식으로 확정됐습니다. 지역자본의 광주은행 인수가 사실상 어려워졌습니다. 음주운전 단속 경찰관들이 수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경찰관들을 차량에 매단 채 도망가거나 폭행을 한 피의자들이 잇따라 붙잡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조선대 이사회가 파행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오늘 열린 이사회를 봐도 돌파구가 없어 보입니다.
최악의 경우 관선이사 체제로 퇴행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첫 소식 박수인 기자입니다.
조선대 법인이사회는 차기 이사 선임을 위한 네 번째 회의를 열었습니다. 이사들은 오는 22일 다시 회의를 열어 공석 중인 정이사 한 명만 우선 선임하기로 했습니다. 조선대 이사회 정수는 원래 9명이지만 이사 한 명이 사퇴해 한 자리가 비어있고 나머지 8명도 이미 임기가 끝난 상태입니다. 이들은 새로 선임된 정이사로 9명의 정원을 채운 뒤 차기 이사회 구성을 논의한다는 생각입니다. 개방이사를 비롯한 차기 이사 선임안이 계속해서 과반수를 넘지 못해 부결되자 스스로 내놓은 고육지책인 셈입니다.
지금 8분이 의결이 잘 안 돼요. 4대4로 나뉜다든가, 그러니까 한 분을 해서 9분으로 해서 결론을 내자 이런.
이사회는 또 22일 열리는 회의에서 정이사 한 명마저도 선임하지 못하면 교육부에 9명의 임시이사 파견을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최악의 경우 조선대 법인은 지난 2010년 정이사 체제로 전환된 뒤 3년 만에 다시 관선이사를 맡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학교의 위신이 뭐고 이사들 몇 명 때문에 전국 대학으로 자정력이 없다고 그렇게.
다만 교육부가 임시이사를 파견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이미 밝힌 만큼 현 이사들의 시간 끌기라는 시각도 있습니다. 정이사 한 명만 우선 선출하더라도 이를 교육부가 승인해 줄지 불투명해 조선대 차기 이사진 구성은 여전히 안개 속입니다. MBC 뉴스 박수인입니다.
광주은행이 공개 경쟁 입찰 방식으로 팔리게 됐습니다. 지역 자본에 유리하게 해달라는 요구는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황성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가 광주은행의 매각 방식을 공개 경쟁 입찰로 결정했습니다. 입찰 참여 조건은 광주은행 지분 56.97%를 전부 인수하는 방식입니다. 공개 경쟁 입찰을 명시해 사실상 최고가 낙찰로 결정돼 지역 정서를 고려한 우선 협상권을 배제했습니다. 또한 광주은행 지분 전량을 매각 조건으로 해 자본력이 큰 특정 금융자본이 들어올 수 있는 길을 텄습니다.
상대적으로 자금 모집이 열악한 지역 자본을 전혀 배려하지 않고 어떤 특정 금융자본으로 넘기라는 의도가 보인다는 점에서 굉장히 실망스럽습니다.
현재 광주은행 인수 의사를 밝힌 곳은 광주상공회의소를 중심으로 한 지역 상공인들과 전북은행입니다. 신한금융지주와 하나금융지주가 관심을 갖고 있고 교보생명과 중국공상은행도 뛰어들지 주목됩니다.
우리 광주은행이 지역에 돌아올 수 있도록 어떤 컨소시엄을 구성을 해서 인수 주체를 모집하는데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광주은행의 예비 입찰 마감은 오는 9월 23일 오후 5시입니다. 정부의 일정대로라면 우선 협상 대상자는 11월쯤, 최종 인수자 선정은 올 연말로 예상됩니다. 한편 이번 주에 광주은행 행장 후보 12명 가운데 1차 서류 심사 통과자에 이어 새 행장 후보가 가려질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황성철입니다.
광주은행의 지역 자본 인수를 추진해온 광주상공회의소가 정부의 매각 방침 발표에 따라 다각적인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광주상의는 오늘 회의를 열고 지역자본 우선 협상권 요구가 반영되지 않은 정부 방침을 비판하면서도 예비 입찰에 참여해 요구사항이 최대한 반영되도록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9월 23일까지 예비 입찰 의향서를 제출하고 기획단을 구성해 대응 방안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광주은행 매각 공고와 관련해 민주당 이용섭 의원은 보도자료를 내고 정부가 말로는 균형 발전을 외치면서도 효율과 경쟁 논리만 앞세웠다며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이 의원은 또 광주은행 정상화 과정에서 지역민들이 기여한 점 등을 감안할 때 광주 전남 지역민과 상공인들에게 우선 협상권을 주는 것이 타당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민주당이 기초선거 정당공천제 폐지 여부를 놓고 광주에서 공청회를 가졌습니다. 여론을 듣고 결정하겠다는 건데 애초에 천명했던 폐지 의지가 의심받았습니다. 윤근수 기자입니다.
정당 경험을 통해서
민주당의 정당공천제 찬반 검토위원회가 두 달 동안 검토한 결론은 기초선거에서 정당공천은 폐지하는 게 마땅하다는 거였습니다.
지방 정치인들이 주민을 쳐다보기보다는 자신을 공천해준 그 상급기관이나 상급자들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
정당공천제 폐지는 지난 대선에서 민주당과 새누리당의 공통된 공약이기도 했습니다. 물론 공천제가 폐지됐을 때 우려되는 점들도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소수자들이 진입벽이 지금도 높은데, 그렇지 않아도 지금 높은데 이 공천제가 없어지게 된다면 이 분은 이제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것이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하지만 그동안 공천제의 폐해가 워낙 컸던 터라 국민의 여론은 70% 안팎이 폐지하라는 쪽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도 민주당이 당원 투표로 존폐 여부를 결정하기로 하자 일부에선 대선 때의 약속을 번복하려는 시도라는 의혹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당원 투표를 하겠다 하는 것은 민주당이 아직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기득권을 내려놓지 못하고 있는 그런 구시대 정치의 어떤 그 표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주에 열린 민주당 의원총회에서도 폐지하자는 쪽보다 존치하자는 쪽이 더 우세한 분위기였다고 합니다.
30명의 의원들이 올라와서 차례로 발언했는데 우선 숫자도 압도적으로 유지론이 많았고 또 그 발언의 강도도 굉장히 아주 폐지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그런.
민주당은 공청회를 거친 뒤 전 당원 투표로 존폐 여부를 결정한다는 방침이지만 당내에서 찬반이 맞서는 상황에서 결정의 부담과 책임을 당원들에게 떠넘기려 한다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문수입니다.
4대강 사업 이후 영산강 수질과 생태계에 나쁜 변화가 진행되고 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오준성 전남대 에너지자원공학과 교수가 광주환경운동연합에 보낸 자료에 따르면 승촌보와 죽산보 건설 이후 보 상류에 관찰되는 어류가 하류에서는 절반으로 줄어들고 조류는 40%가 줄어드는 등 생태계가 오히려 악화됐습니다. 오 교수는 물을 가둬두니 수천만 톤의 퇴적물이 쌓이고 있다며 수질 개선을 위해 가동보를 연중 개방해 물이 흐르도록 해야 하고 장기적으로는 보를 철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요 며칠 계속되고 있는 찜통더위, 가실 기미가 안 보입니다. 밤이 돼도 무덥습니다. 풍암동에 더위 피해 나온 시민들이 많다고 합니다. 현장 연결합니다. 김민정 기자, 소식 전해주시죠.
네, 불볕더위 식을 틈이 하루도 없습니다. 지금 제 뒤로 폭염을 이기지 못한 시민들이 바깥으로 나와 있는 모습 보이실 텐데요. 폭염특보도 여전합니다. 지금 이 시각 현재 전남 화순, 구례, 곡성에 폭염주의보가 발효되고 있습니다. 지난 8일 남부 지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진 뒤로 일주일째 불볕더위가 이어지고 있는 건데요. 오늘도 전남 화순 34.3도를 최고로 광주와 전남 대부분 지역이 30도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종일 있어 선풍기. 저녁 내도 선풍기.
장마 끝나고 이제 무더위 시작돼가지고 좀 잠 못 이룰 정도로 많이 더웠는데 뭐 이렇게 뭐 휴가 맞이해가지고 계곡 와가지고 발 담가보니까 너무 시원하고 좋네요.
기상청은 이런 불볕더위가 당분간 지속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는 22일 한 차례 비가 내리기 전까지 폭염은 앞으로 일주일은 더 지속될 걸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광주에서 MBC 뉴스 김민정입니다.
광주시 의회가 오늘 열린 본회의에서 아시아문화전당 법인화 계획을 철회하라는 내용의 건의안을 채택했습니다. 광주시 의회는 아시아문화전당을 법인화하면 본래의 취지와 목적에 맞는 기능을 수행하기 어렵고 안정적인 예산 확보도 어렵다며 설립 초기에는 문화부가 운영하라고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시의회는 건의안을 청와대와 정부, 국회 등에 전달할 계획입니다.
음주운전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음주운전으로 사람이 죽고 본인도 범법자가 되는 걸 모르지 않을 텐데 오히려 더 느는 것 같습니다. 어젯밤 광주에서는 음주단속 경찰관을 폭행하거나 달아나는 일이 잇따랐습니다. 송정근 기자입니다.
술에 취한 24살 나모 씨의 승용차와 택시가 추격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중앙선을 넘어 택시를 들이받고 난 뒤에도 필사적으로 도망칩니다. 나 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0.195%의 만취 상태. 택시의 신고를 받고 경찰이 따라붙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만취 상태에서 계속 도망가던 나 씨는 이곳에서 단속을 하던 경찰관을 차에 매단 채 30m가량을 도주했습니다.
두 분이서 광산구 우산동까지 쫓아가서 검거해서 저희들이 인수하게 됐습니다.
술에 취한 남자가 음주 단속 중인 의경을 폭행합니다. 함께 술을 마신 동료가 단속에 응하는 걸 막기 위해 방해하면서 적반하장으로 큰 소리를 치고 있습니다. 얼마 전 광주에서 대낮 음주운전으로 3명이 숨지자 경찰이 음주 단속을 강화하고 나섰지만 음주운전은 좀처럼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에는 경찰이 기습적으로 대낮 단속을 벌여 7명이 적발되기도 했습니다.
부터 단속을 하고 있는데 오늘만 하더라도 2시간 단속에 취소 6건, 정지 3건을 단속하였습니다. 이는 음주운전이 야간뿐만 아니라 주간에도 만연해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휴가철 더욱 기승을 부릴 것으로 보이는 음주운전. 지금도 시내도로 곳곳에는 만취한 흉기 운전자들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MBC 뉴스 송정근입니다.
학교 폭력 정말 갈 데까지 간 것 같습니다. 한 고교생이 기숙사방에 누워있는 후배에게 오줌을 싼 사실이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피해 학생이 받았을 모멸감 상상하기도 힘듭니다. 김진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남의 한 고등학교. 이 학교 2학년 이모 군은 지난달 담임교사에게 자신이 지난해부터 학교폭력에 시달려왔다고 털어놨습니다. 5명의 가해자 가운데 3학년 김모 군은 이 군을 향해 소변까지 봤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방에서 얼굴 입에다가 오줌을 쌌거든요. 말해줬는데요. 참 솔직히 그건 좀 심하잖아요. 근데 그 장난인 줄 알고 그냥.
김 군이 방 안에 소변을 보는 과정에서 의도적으로 이 군의 얼굴을 향하게 해 일부 소변을 묻게 했다는 겁니다. 당시 이 기숙사 방에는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 단 둘뿐이었습니다.
이 사실은 조사 과정이 아닌 지난 4일 학교폭력위원회가 열린 뒤에야 알려졌고 학부모와 도교육청에는 몇 차례의 폭행과 심부름 등의 단순한 피해 내용만 보고됐습니다. 소변 사건을 모른 채 가해 학생들에 대한 징계 수위에 동의했던 피해 학생의 부모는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정도가 아니라 내가 혈압이 올라가서 약을 먹었어요. 제가 용서 못한다고 그랬어요.
학교 측은 소변 사건에 대한 피해 학생의 진술을 듣고도 학교폭력위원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우리 아이가 그것을 마지막에 그냥 한 얘기 정도로 우리한테 얘기했어요. 매우 심각하게 그것을 얘기해 줬다고 하면 그 별건으로 다루거나.
학교폭력위원회는 가해 학생들 가운데 가담 정도가 센 3명에 대해 전학 처분을 내렸고 전남도교육청은 뒤늦게 진상 파악에 나섰습니다. MBC 뉴스 김진선입니다.
광주 서부경찰서는 여학생들의 알몸 사진을 받은 혐의로 25살 안모 씨를 구속했습니다. 안 씨는 지난해 7월부터 스마트폰 채팅으로 접속한 15살 이모 양 등 여학생 50명으로부터 속옷 사진과 알몸 사진 등 사진 1000장을 전송받은 혐의입니다. 안 씨는 여학생들에게 자신을 모델 기획사 대표로 소개한 뒤 이를 보고 연락한 여학생들에게 알몸 사진 전송을 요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국정원 정치 개입에 대한 각계의 규탄이 잇따르는 가운데 교육단체들도 시국선언에 동참했습니다. 광주지역 교육희망 네트워크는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헌정 질서를 지켜야 한다며 국정원 대선 개입의 최대 수혜자인 박근혜 대통령이 사건의 진상을 밝히고 책임자를 처벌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또 국민들의 분노가 극에 달해 있는 현 상황을 깨닫고 정치 공작을 영구히 차단할 수 있도록 국정원을 개혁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무안국제공항에 면세품 인도장이 정식 설치됐습니다. 그동안 무안공항에는 면세품 인도장이 운영되지 않아 다른 국제공항을 통해 입국한 외국인 관광객은 면세품을 수령할 수 없었습니다. 전라남도는 지난해 전남을 찾은 외국인 관광객이 24만 5천 명을 돌파한 데 이어 올해 목표인 35만 명을 달성한다면 사업자 유치에 난항을 겪었던 시내 면세점 운영 문제도 해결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남 지역 27개 시민사회단체가 광양보건대 정상화를 위한 정부의 적극적인 협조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전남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는 오늘 교육부를 방문해 정부의 신속한 임시이사 파견을 촉구하고 임시이사 선정에는 전남 지역 시민사회단체와 보건대 정상화 추진 교수회 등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한편 보건대 교수회도 국회의원 등과의 면담을 통해 학교 정상화를 위한 정치권의 협조를 당부할 계획입니다. 오늘 오전 8시쯤 장성군 영천리의 한 고물상에서 드럼통이 폭발해 용접 작업을 하고 있던 고물상 주인 67살 박모 씨 등 2명이 다리가 부러지는 부상을 입었습니다.